아침 만나 배상이 요구됨. 전당물을 도로 주며 억탈물을 돌려보내고 생명의 율례를 준행하여 다시는 죄악을 짓지 아니하면 그가 정녕 살고 죽지 않을지라. 에스겔 33장 15절 말씀. 개혁이 따르지 않는 회개는 참된 회개가 아니다. 그리스도인 사업생활에 있어서 우리 주께서 기업 업무에서 취하실 태도를 세상에 나타내어야 한다. 모든 업무에 있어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그의 스승으로 나타낼 수 있어야 한다. 여호와께 성결이란 말은 부기장과 장부와 증서와 영수증과 한어음에 기록되어야 한다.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말하면서 불의한 행동을 하는 자들은 거룩하고 의롭고 인자하신 하나님의 품성에 대하여 거짓 증거를 하는 것이다. 만일 우리가 불의한 상거래를 통하여 다른 사람을 속였거나 매매해서 사취하거나 어떤 사람에게라도 사기를 했으면 비록 이 일이 법의 테두리 안에서 이루어졌을지라도 우리는 잘못을 자복하고 힘이 미치는 한 배상하여야 한다. 우리가 탈취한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동안에 바르고 현명하게 사용했더라면 축적되었을 모든 것을 변상하는 것이 바른 일이다. 어떤 방법으로든지 형제를 속였거나 손해를 입혔으면 보상해 주어야 한다. 만일 부지 중에 거짓 증거를 했거나 형제의 말을 잘못 진술했거나 어떤 모양으로든지 그의 가마력을 손상시켰으면 그 사람에 관하여 대화를 나눈 사람을 찾아가서 우리의 유해한 허위 진술을 모두 취소해야 한다. 은혜의 시간은 곧 끝날 것이다. 만일 그대가 지금 충실히 주님을 섬기지 않는다면 어떻게 불충실하게 행한 기록을 그날에 대면하겠는가? 만일 그대가 하나님과 정직하게 거래하기를 거절해왔다면 내가 간청하노니 그대의 부족을 생각하고 가능한 한 그것을 갚으라. 만일 보상하는 일이 불가능하다면 겸손히 참회하고 그리스도의 공로를 보시고 그대의 큰 빚을 탕감해 달라고 기도하라. 그리고 이제부터 그리스도인답게 행동하라. 주님의 것을 주님께 바치지 못하는 것을 변명하지 말라. 지금 잘못을 고치는 일이 너무 늦기 전에 오늘이라 불리는 이때에 주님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라.